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달라고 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다윗의 자손이라는 걸 가리키는 표적을 지금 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요구는 사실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그들의 속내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미 그들에게 내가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다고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 표적을 구한다는 건 이미 그들 마음 안에 예수님을 불신하고 인정하지 않는 것이 가득하다는 걸 말해줍니다. 이에 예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요나의 표적밖에는 너희들에게 보여줄 표적이 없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요나의 표적이 무엇입니까? 요나가 니느웨를 향해 회개하라고 외쳤고, 그 소리를 듣고 니느웨는 회개하여 하나님이 내리시는 벌을 면했다는 거죠. 지금 이 세대, 지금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도 그러하다는 겁니다. 이들은 예수님에게서 기적과 같은 표적을 구하고 있지만 그들이 정작 보아야 할 표적은 바로 그들 자신이 니느웨와 같이 죄 가운데 있다는 것, 이제 얼마 후면 심판이 따른다는 걸 보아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와 같은 경고성 발언과 함께 아주 중요한 말씀을 그들에게 하십니다. 자, 우리 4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40절입니다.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자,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 종교 지도자들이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알 수는 없지만 우리는 다 알고 있죠. 이 말씀은 예수님이 고난 받으시고 끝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마침내 사흘 후에 다시 사실 것을 말하는 것이라는 걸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 내가 요나보다 더 큰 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예수님이 요나보다 더 크신 분입니까? 요나가 죄를 지적하고 니느웨가 회개하도록 했다면 예수님은 그분 자신이 스스로 죄의 저주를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자신이 죄가 되심으로써 죄인들이 의인이 되게 하셨기 때문이죠.
요나는 죄과를 소리칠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몸소 죄인이 되셨고 죄의 심판을 받으셨습니다. 자신에게 죽음을 돌리심으로써 그 죽임을 당할 사람들이 생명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나보다 더 크신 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고도 하시죠. 예수님은 왜 솔로몬보다 더 크신 분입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그 지혜의 임금 솔로몬보다 더 지혜로울 수 있다는 겁니까? 그분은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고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들은 지혜를 구하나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리하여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존재로 이방인들에게는 미련한 이가 되셨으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야말로 온 인류를 살려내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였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낮아지심, 그분의 그 끌려가심이, 그분의 요동하심이, 그분의 저주받으심이 흑암 속에 갇혀있던 사람들, 죄의 종이 된 사람들, 흔들리던 사람들, 절망 중에 깊은 낙심 속에 있던 이들을 자유하게 하는 일이 될 줄은 저 죽음과 사망의 권세 잡은 자들도 몰랐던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솔로몬보다 더 크신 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표적을 구하고 기적을 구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요나보다 더 큰 이가 바로 여기 있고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고 말입니다. 지금 너희가 찾고 있는 표적보다 더 큰 이가 그야말로 너희를 가장 잘 알고 너희를 살릴 수 있는 이가 바로 여기 있다고 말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또 다른 표적을 구할 때가 있죠. 내 불안과 나의 불만, 나의 슬픔을 해소시켜줄 다른 무언가를 구할 때도 있고 다른 것에 마음을 둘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의 마음을 헤아리시고 우리의 마음의 심지를 견고하게 하시는 분께서 요나보다 더 크신 분이, 솔로몬보다 더 크신 분께서 지금 여기에 계시다는 것을 말입니다.
근데 그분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바로 여기 여러분 안에, 우리 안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분 안에서 이미 우리를 사로잡고 있던 그 악한 영들, 귀신들은 내쫓김을 당했습니다. 죽음의 권세들은 그야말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우리 안에 들어있던 더러운 영들은 쫓겨났고 성령께서 이제 우리의 몸을 성령의 전으로 삼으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지 않고 주님께서 요나보다 솔로몬보다 더 크신 분이라는 걸 신뢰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나중 형편은 더욱더 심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금이라도 여기 계신 분을 우리가 인정하고 신뢰한다면, 지금이라도 그리한다면 혹 우리가 나중되었더라도 우린 다시 처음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을 가리키며 그들이야말로 내 어머니요, 내 형제요, 내 자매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자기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하며 내가 성령의 전인 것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 위해 예수님은 반드시 그분의 영으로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표적이고 가장 우리에게 유익한 표적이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안에 요나보다 솔로몬보다 더 크신 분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우리의 몸은 성령의 전입니다. 귀신을 쫓아내고 성령의 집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새롭게 지어주셨습니다. 내가 여기 있느니라. 내가 여기 있느니라. 내가 지금 여기에 너희와 함께하고 있느니라. 이 말씀을 붙드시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시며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님의 그 깊고 넓고 높으신 그 은혜를 충만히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누구도 생각하지도 상상하지도 못한 일들을 주님은 하셨습니다. 회개하지 않아 죄의 저주를 받아야 할 우리 대신에 주님께서 죄의 저주를 받으셨고 죄와 사망 권세의 종이 될 수밖에 없던 우리를 위해 친히 사망 권세의 종이 되어 무력해지셨으나 다시 살아나셔서 죄와 사망 권세까지 이기신 하나님의 지혜로 인해 우리는 성령의 전이 되었습니다. 값으로 사신 바 된 우리의 이 몸을, 우리의 오늘을, 우리의 삶을 귀하게 여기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여 예수님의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로 가장 가까이 있게 해주십시오.
오늘 수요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며 예배 중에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새 힘을 주시고 새 능력을 주시고 새 소망으로 충만해지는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우리를 위해 친히 요나보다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되셔서 새로운 생명을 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